최근 개인과 기업이 돈을 갚지 못해 법원 경매로 넘어간 부동산의 강제 경매 신청 건수가 월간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시장 침체로 서민 경제가 심각하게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경고로 해석됩니다. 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따르면 2024년 7월 집합건물 강제경매 개시결정 등기 신청 건수는 3,582건으로 전월 대비 13.1% 증가하고 전년 동기 대비 12.3% 증가했습니다. 법원이 관련 통계를 작성한 2010년 이후 월간 기준 최고치입니다. 강제경매는 전세보증금 미반환이나 개인 간 채무 불이행 등 담보 없이 발생한 채무를 변제하기 위해 신청하는 경매입니다. 전체 경매 시장에서 강제 경매가 차지하는 비중도 38.6%까지 급증했습니다. 과거 30% 내외였던 강제 경매 비중이 최근 들어 크게 늘어난 것으로 서민과 자영업자들의 부채 상환 능력이 한계에 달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강제 경매를 포함한 7월 전체 신규 경매 신청 건수도 1만 488건으로 올해 들어서 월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응찰자 수는 감소하고 낙찰률과 낙찰가율은 모두 하락하는 트리플 감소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급증한 경매 물건이 내년 상반기부터 경매 시장에 쏟아질 것으로 전망하며 경기 악화가 서민 경제 전반에 미치는 부정적인 신호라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